작고 동그란 모양의 머랭 크러스트 사이에 잼이나 가나슈, 버터크림, 필링 등으로 가득 채워진 프랑스 쿠키 마카롱. 디저트나 간식으로 찰떡인 마카롱은 작은 크기에 먹기도 좋아 아기자기한 것 좋아하는 여성들 사이에서는 워너비 디저트로 손꼽히죠. 여기 마카롱으로 돈방석에 앉았다는 작은 가게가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이 있는 곳은 천혜의 자연 환경이 빚어낸 산수로 뛰어난 곳 경상북도 김천입니다. 이곳에서 달콤한 디저트로 돈방석에 앉은 사장님을 찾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하루 천 개 이상 팔린다는 디저트로 대박난 곳 맞나요?
어, 천 개 이상은 아니고 그 비스무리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 개 이상은 아니지만 그 비스무리하게 팔고 있는 그 정체는 뭐예요?
그것은 바로 요 마카롱입니다.
수제 마카롱 판매 최지영 사장님. 하루 칠백 개에서 최대 천 개의 마카롱을 매일 만들고 있다는 사장님. 김천에서는 꽤나 유명하다는 이곳의 대박 비결이 궁금합니다.
원래는 혼자 만들고 있었는데 운영하다 보니까 양이 많아져서 작업장도 새로 만들고 부모님이랑 같이 하게 됐어요.
아, 천 개 비스무리하게 팔리다 보니까.
<laughs> 네.
패밀리 레스토랑과 요식업 서비스직에 근무하던 직장인 생활을 과감히 접고 부모님의 고향인 김천에서 또 다른 일을 벌인 최지영 사장님.
원래 어렸을 때부터 제과 제빵에 관심이 많아서 다른 직장 생활도 하다가 틈틈이 원데이 클래스로 이것저것 배우고 너무 재밌어서 제대로 장비를 갖춰서 저만의 레시피를 만들어서 햇수로는 이제 육 년 차 됐습니다.
알찬 육 년차의 경력을 소유한 사장님의 하루 일과는 마카롱에서 시작해 마카롱으로 끝난다고 해야겠죠.
이제 마카롱 겉에 과자를 꼬끄라고 하는데 그 꼬끄에는 이렇게 흰자만 들어가가지고 흰자 이렇게 분리한 거를 계량하고 있어요.
아, 꼭 그,
네.
꼬꾸의 핵심인 머랭을 만드는 작업에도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재료 투입 방법도 특별할 것 같은데 맞죠, 사장님?
어, 설탕을 그 머랭, 이거를 머랭이라고 하는데 한 번에 와르르 부어 넣으면 머랭이 힘이 없어가지고 확 죽거든요. 그래서 머랭이 힘이 조금 생겼을 때 조금 넣고 그 다음에 단단해졌을 때 한 번 더 넣으면 탄탄한 머랭이 나와요.
어, 어, 그게 좀 비법이에요?
어, 다들 그렇게 만드세요. <laughs>
탄탄한 머랭에 색소까지 입혀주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사장님만의 예쁜 마카롱 꼬끄가 만들어집니다. 마카롱 종류가 다양한 만큼 만들어야 할 꼬끄의 양도 어마어마. 직접 개발하고 연구한 레시피가 눈앞에 펼쳐지는 것만큼 더 보람되는 것은 없겠죠.
저희가 원래 색깔을 세 가지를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 군데로 세 개 나눠서 모으고 이렇게 짤주머니에 나눠서 넣으면 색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그게 마블 마카롱.
마블 마카롱.
네, 마블, 이렇게 마블 된다고.
화려한 마블 무늬의 마카롱 기대되는데요.
진짜 마블 모양이 만들어지긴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색이 딱 섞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색도 너무 고울 것 같고 이게 꼭 그 무늬가 진짜 오묘하게 될 것 같은데 아우 기대가 된다.
아.
음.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아까부터 사장님 옆에 계신 저 뭔가 중후하신 분, 저분은 설거지까지 도와주시고 누구시지?
그니까.
어, 네, 저희 엄마는 저랑 같이 만드는 것도 같이 하시고 아빠는 재료 준비, 계량 같은 거 같이 준비하세요.
그럼 우리 사장님의 주, 주된 역할은요?
저는 거의 만드는 포지션?
돈 세는 거.
<laughs> 아니요.
이제 사장님의 초집중 타임이 시작됩니다. 잘 만든 꼬끄 반죽을 짤 주머니에 넣고 동그랗게 모양을 내주어야 하는데요. 오차 범위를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동일한 크기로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얼마나 많이 만드셨으면 눈 감고도 하시겠네.
어, 저희가 그냥 짰을 때는 위로만 통통해서 균일하게 펴지라고 이렇게 펄럭펄럭 하면 균일하게 어느 정도 펴지고 마무리 작업으로 밑에 두드리면 이렇게 딱 예쁘게 펴져요.
일정하게 잘 펴진 꼬끄 보이시나요?
대표님, 그럼 무게는요?
네. 한 번도 재본 적이 없- 없는데 얼추 맞지 않을까요?
제작진의 기습 미션, 짤 주머니로 짜낸 꼬끄의 무게 과연 동일할까요? 십 그램, 또 십 그램, 또 십 그램. 와, 거의 동일한 무게로 꼬끄가 만들어지고 있었네요.
오, 달인이시네, 달인.
그런가 봐요. <laughs>
매일매일 무한반복으로 마카롱을 만들어내고 있는 사장님. 손님들이 좋아하는 맛을 알아내고 찰떡같이 만들어내야 하는 것도 마카롱 고수가 해야 할 일입니다.
네, 저희 그 마카롱 종류마다 꼬끄 색깔이 다 바뀌어요.
어, 몇 가지나 돼요?
저희 평균 매일매일 라인업이 조금씩 변경되긴 하는데 그 열다섯 가지에서 스무 가지 정도 판매, 만, 만들고 있어요.
어, 그렇게 많이요?
네. <laughs>
사장님이 매일 만들어내고 있는 마카롱 종류만 스무 가지. 맛있는 것은 기본, 고르는 재미까지 있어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허리 한번 제대로 펴보지 못하고 손이며 목이며 안 아픈 곳이 없지만 그만큼 찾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사장님도 힘을 내보는데요. 스피드와 체력 싸움에 승리해야지만 마카롱 장사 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지금 서두르지 않으면 오늘 물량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럼 보통 하루에 얼마나 만드세요?
어, 천 개까지는 아니고 <laughs> 천 개 언저리쯤 만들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엄청난데 매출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네. 어, 이게 마카롱 숙성해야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숙성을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 다음날 판매를 하는 제품이 대충 평일과 주말에 백에서 백오십 정도?
하루에?
네. <laughs>
하루 매출이 꾸준하게 백오십만 원! 마블무늬 제대로 새겨진 꼬끄들을 이제 구워주면 되겠네요. 그런데 오븐이 아닌 선풍기?
아, 이게 마카롱이 그냥 짜서 바로 굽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구워야지 터지지 않고 예쁘게 잘 나와요.
아, 그래서 선풍기로 식히는 거예요?
어, 식힌다 표현보다 표면을 말려요.
아, 말린다.
네네.
꼬끄 표면을 살짝 건조시킨 후 드디어 오븐에 넣어 구워줍니다. 워낙 만들어야 할 양이 많다 보니 사장님의 손이 더욱 분주해지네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굽고 나서 요거 다 구운 건 이십, 이십 분 정도 식히고 나서 짝을 맞추고 이제 속을 채울 준비를 해요.
아, 그 다음에 속을 채우는 거예요?
네네.
엄청 까다롭네요, 의외로.
네, 마카롱이 손이 정말 많이 가고 계절, 기온, 온도 다 영향을 받는 식품이라서 정말 까다롭고 예민한 아이입니다.
아, 그만큼 돈을 버는 거고.
<laughs>
야, 이제 꼬끄가 오븐에서 이제 구워지는 거잖아요.
아.
이 모습조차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아까 마블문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진짜 색이 예쁜데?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저기 꼬끄 사이에
예.
음.
필링 크림을 그냥 꽉꽉 채워 넣는 거잖아요. 어머, 어머,
아.
그렇지.
마카롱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엄마 인절미 할 거야.
너무 먹고 싶다.
인절미 이거 노란색 해줘. 부탁해.
어, 사장님, 뭐 하시다가 어디 가세요?
네? 저는 이제 매장으로 출근해야 돼요.
매장이요?
네.
작업실 근처에 위치한 사장님의 마카롱 전문점은 사실 오픈했을 때부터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가볍게 맞춰주시면. 처음에는 원래 매장 안에도 작업장이 들어가 있었는데 저희가 매장이 좀 장사가 잘 되면서 작업실 규모를 늘려서 이렇게 작업실을 옆쪽에 좀 확장해서 이전했어요.
아, 저쪽이 작업실이에요?
네네네.
공급이 수요를 따라갈 수 없어 작업실을 확장해 더 많은 이들에게 마카롱을 선보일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예쁘기만 하고 맛은 별로인 마카롱이 아닌 예쁜 것은 기본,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는 마카롱을 만들고 싶었던 사장님.
어, 저는 쉬는 날에 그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좀 유명한 카페들 가서 막 꼭 마카롱이 아니더라도 다른 디저트도 좀 먹어보고 요 마카롱에 이런 맛을 넣으면 되게 맛있겠다 이런 걸 생각하고 좀 응용하는 편이에요.
어.
음, 단데 안 달고 약간 그 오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마카롱 꼬끄도 진짜 맛있고 꼬끄만의 매력도 있고 약간 필링도 다른 데보다 두꺼워가지고 맛있어요. <laughs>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마카롱 전문점으로 소문난 이곳.
모르시고 말씀해 주세요.
고객들의 연령대가 다양한 것도 사장님의 꾸준한 노력 덕분이겠죠.
좋아. 뚜껑 열고 돌려요. 그냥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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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한 사 등분 정도, 사분의 일씩 잘라. 저희가 다른 데 마카롱보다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좋지 않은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저희는 다 동물성 크림을 사용하고 동물성 버터를 사용해서 저희 마카롱의 꼬끄와 잘 어울리는 진한 맛의 필링을 만드는 게 특징이에요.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하라. 좋은 재료만을 사용해 만든 다양한 빵들도 마카롱만큼이나 인기가 많은데요. 손님들이 빈손으로 돌아가는 일 없도록 새로운 메뉴 개발과 맛 변화를 시도하고 있답니다.
마카롱 외에도 식빵도 여러 가지 팔고 쿠키, 도너츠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마카롱이 맛있으니 함께 판매하는 다른 종류의 빵들도 더불어 인기 만점!
어, 제가 이천십칠 년에 마카롱 가게를 처음 오픈했는데 그때 김천 자체에 마카롱 전문점이라는 가게가 없었거든요.
아, 그럼 사장님이 최초예요?
어, 제가 알기로는 최초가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니까 손님분들이 바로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좀 자리를 빨리 잡게 된 케이스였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저는 조금 불안한 마음도 컸어요. 그냥, 그냥 오픈하자마자 매장이 잘 되니까 좀 이 인기 또한 좀 거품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너무 상황이 안 좋아하지 않고 다른 디저트들을 좀 많이 만들어서 다른 손님들이 좀 많이 계속 꾸준히 오실 수 있도록 좀 디저트를 지금 마카롱 외에도 많이 만들어 놓은 편이에요.
다양한 변화를 주저하지 말라! 부지런히 변화하고 도전한 결과 멀리서 주문한 고객들 또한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때와 시기를 고려한 온라인 판매 전략도 매출 증대에 한몫을 한다고 합니다. 마카롱 하나는 자신 있다 말하는 사장님에게 다양한 판매 방식은 또 다른 도전을 계획하게 합니다.
네, 저희 날이 더워지기 전까지 택배 진행하고 있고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조금 택배로 많이 주문하시는 분들 많이 늘어가지고 요즘 물량이 많이 는 편이에요.
손님들과 실시간 소통 후 다시 작업실로 복귀한 사장님. 이제 꼬끄 안에 들어갈 필링을 만들 차례입니다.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아, 이거 짝 맞추는 거예요. 이거 저희가 균일하게 짠다 해도 조금씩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최대한 사이즈 맞는 것끼리 짝 맞춰서 넣고 있어요.
최종적으로 꼬끄를 확인했다면 이제 마카롱 필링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봅니다. 기본 재료가 바로 이 노란색 크림인데요.
어, 요거는 앙글레즈 크림이라고 해서 마카롱 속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재료인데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계란이랑 우유랑 설탕이랑 적절한 비율을 해서 저희가 전날 만들어 놔요. 그래야지 하루 숙성시키고 식히고 사용할 수 있어요.
필링의 기본이 되는 앙글레즈 크림 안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마카롱의 종류가 결정되겠죠. 그 종류가 다양한 만큼 들어가는 필링의 종류도 가지각색. 숙성된 크림 안에 사장님의 노하우가 듬뿍 담긴 다양한 재료가 아낌없이 들어갑니다.
아, 요거는 딸기 요거트에 초코칩 넣어가지고 그 요거트랑 초코칩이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갈아 넣은 초코칩 같이 넣고 있어요.
와, 이- 이건 좀 비싸겠어요?
어, 원래 다른 곳은 이렇게 좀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가격 책정이 조금씩 다른데 저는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제가 힘들어서 안 돼서 이천 원 그냥 <laughs> 통일했어요.
아, 다 같은 가격이에요?
네, 전부 다 이천 원이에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승부하라.
한입 베어물기에도 크다고 느낄 만큼 필링을 가득 짜 올려주어야 사장님의 통통한 마카롱이 완성됩니다. 꼬끄의 색과 필링의 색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사장님의 센스라 볼 수 있겠죠. 정신없이 만들다 보면 어느덧 오후 시간이 훌쩍 지나갑니다.
어, 다 된 건 아니고 마카롱은 하루 동안 냉장 숙성 시킨 다음에 다음날 판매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럼 이걸 매일 파시는 거예요?
네, 요거는 내일 거.
내일 판매할 마카롱을 온라인 고객에게 미리 소개하는 일도 사장님의 중요한 일과입니다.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사장님의 판매 전략, good, good idea 아닙니까?
네, 저희는 마케팅을 에스엔에스로 하는 거라서 어, 내일 판매할 거를 오늘 저녁에 미리 공지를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아, 그럼 그걸 보시고 단, 단골들이 오시, 오시고요.
네네, 다 그거 보시고 예약하시고 매장 오늘 뭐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본인들이 좋아하시는 거 보시고 이렇게 매장 방문해 주세요.
기다렸다 먹는 음식이 더 맛있는 법. 맛있다면 입소문 나는 것은 시간 문제. 꾸준한 에스엔에스 소통도 한몫 톡톡히 합니다.
지금은 김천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마카롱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전국적으로도 유명하고 해외에서도 알아주는 마카롱 가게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엄청 열심히 노력하셔야겠네.
네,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내가 행복해야 손님도 행복하다 말하는 긍정왕 최재형 사장님. 우연히 찾아준 손님일지라도 맛으로 붙잡고 싶다는 사장님의 간절한 마음이 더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길 바랍니다. 앞으로 김천을 넘어 전국적으로 달콤함을 선사할 수 있기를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